결혼 30년 가족을 지켜온 집안의 서랍 속에서 뜻밖의 비밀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비밀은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인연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꺼내지 못한 서랍 하나쯤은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 서랍 속 이야기를 열어보겠습니다. 며느리 지영은 10년 동안 시어머니와 함께 살아왔습니다. 시골집 마당에서 빨래를 개고 부엌에서 밥상을 차리는 일상. 무뚝뚝하지만 속 깊은 시어머니, 그리고 묵묵히 집안을 지켜온 며느리. 겉으로 보기엔 평범하고 조용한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평온해 보이는 가정에도 드러나지 않은 진실은 숨어 있습니다. 어느 날 지영은 시어머니의 방을 정리하다가 낯선 통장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겉봉에는 남편의 이름도 시어머니의 이름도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수년 동안 모아둔 거액이 있었고 입금자 이름은 반복적으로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지영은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이게 누구지? 왜 이렇게 많은 돈이 모여 있는 거지? 그녀는 손끝이 떨렸습니다. 남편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화를 내며 소리쳤습니다. 그냥 엄마 일에 신경 쓰지 마. 남편의 태도는 오히려 지영의 의심을 키웠습니다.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시어머니에게 물어보기로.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눈빛을 마주하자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건 내 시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남긴 빚 때문이었다. 하지만 지영은 느꼈습니다. 그것은 진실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며칠 뒤 시어머니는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눈시울을 붉히며 숨겨왔던 비밀을 고백했습니다. 사실 그 통장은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기 전 남긴 또 다른 가정과의 인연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바로 남편의 이복 형제였습니다. 지영은 충격에 말을 잃었습니다. 그토록 믿어온 가족이 두 얼굴을 가진 진실 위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지영은 남편에게 다시 따졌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고개를 돌리며 말했습니다. 그건 아버지의 잘못이지 우리 잘못이 아니야. 하지만 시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속삭였습니다. 나는 그 아이를 외면할 수 없었다. 그도 아버지의 피를 나눈 자식이니까. 지영의 마음은 흔들렸습니다. 분노와 연민 사이에서 과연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가족의 서랍 속에는 차마 꺼내지 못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 비밀은 우리를 아프게 하지만 동시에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줍니다. 여러분이라면 며느리 지영의 입장에서 이 비밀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끝까지 등을 돌리시겠습니까? 여기는 마음의 서랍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서랍 속 이야기를 꺼내드리겠습니다.